서울에서 1시간 30분 거리에 있는 가평에는 가볼 만한 곳들이 참 많다. 그중 글램핑장으로 소문난 가평 핀란드 캠핑성. 딸 결혼 후 처음으로 딸네 부부와 함께 캠핑장에 다녀왔다.
차 있나 봐. 매점하고 카페가 있고. 매점은 3시부터 9시. 뭔 1박 2일 짐이 이렇게도 많아. 다 꺼내야지. <laughs> 그래. 온수 풀장. 애들 놀기 잘 돼 있구만. 계곡 1번. 우와. 오, 그러네. 끝동이라 좋다. 이제 안쪽으로. 아, 여기 이렇게 의자랑 테이블도 있고.
보시면 이제 뭐 특별히 뭐 하실 거 있으시면 매점이 9시까지거든요. 그러니까 9시 전에 이제 신청해 주시면 되고, 숯불은 시간이 좀 걸리니까 미리 예약 부탁드릴게요.
아.
화로는 이제 캠프파이어라고 생각하시고 숯불은 고기 구워 먹는 거.
우리 아까 숯 탄 거지?
응, 숯.
그리고 11시 이후부터는 이제 방음 문제 때문에 조금 작은 목소리로 대화
아, 매너타임.
매너타임.
부탁드리고, 식기구는 다 안에 넣어놨어요. 이제 꺼내 쓰시면 되고, 네, 야외등도 말씀드렸죠. 네. 말씀드렸죠? 네.
전자레인지, 무선 주전자, 밥솥, 토치. 이 박스가 뭔가 했더니 샤워장하고 화장실이야. 깔끔하게 정리돼 있네.
이렇게 한 번씩 만져주시면 안 꺼져요. 일단 50도 정도만 해놓을게요.
네.
다 맞춰주시.
그리고 침대 위에 전기장판 있으니까 코드 꽂고 사용하시고요.
아,
너무 춥다 싶으시면 라디에이터 여기 있어요.
아,
와.
설정 다 해놓을 테니까 여기 리드선에만 연결해 주시면 돼요.
아, 네.
네. 나머지 와이파이랑 그 외 설명들은 이거 나중에 읽어보시고, 필요하시면 이것도 매트리스 되니까 두 개 다 펼치신 다음에
아,
어,
여분의 이불하고 베개 꺼내 쓰시면 돼요.
네.
안 탔어?
어,
이쪽 한번 봐주세요.
금방 돼. 우리 하나 먹었어?
과연.
와, 엄마 파전 잘 생각했지?
우와, 어. 우와, 대박.
굽는 재미도 있고.
아까 올 동안 먹으려고 그랬는데.
아까보다 맛있어. <laughs> 아빠 일찍 잘 왔어.
<laughs> 음.
더 안쪽으로 넣어야겠다. 쓰러졌다. 이거 진짜 맛있어.
미리 싸놓는 거야?
아, 이거네. 나와서 도와주세요. 아, 이제 여기 예쁘게 세팅해야겠다.
응. 없어.
토마토 진짜 맛있겠다. 자, 이제 먹어야 돼.
응.
빨리 먹어.
네.
이 가방도 가서 빨리 먹어.
네.
접시 큰 거 하나만 갖고 와.
접시 큰 거? 저게 단데?
접시가 더 없어? 있는 접시 하나 갖고 와.
어.
여기다 이거 올려놓고.
이거 다 해야겠다.
잠깐만.
콩마늘. 음, 너무 좋아.
먹을 게 너무 많아.
떡에다가.
미나리 어디다 놓을 거야?
미나리 저기 똑같은데. 고기 있는데.
아,
멋있지?
김치?
응.
이거 먹으면?
아니.
마늘?
와, 파채도 먹어야 되는데 파채 먹을 새가 없네.
파채 안 되면 저기다 놓으면 돼.
한꺼번에 하길 잘했네, 엄마.
그래?
응.
그러네.
조금씩 해서 정신없이 어떻게 먹냐?
그리고
내가
준비도 적당히 너무 잘 됐다.
진짜.
다 먹을 치울 수 있을 것 같아.
좀 작을까봐 걱정했는데.
명이나물.
뭐야.
여기 와사비 있어.
사이드가 맛있다.
미나리 너무 잘 사는데?
많이 먹어. 미나리 먹으면 좋아.
응.
응.
딱 맛있어.
이것도.
아, 맥주 하나 해야 되겠다.
하나? 하나를 고르라고?
딱 한 개만 고르려면 뭐야?
토마토 맛있어.
어?
토마토.
어. 이서방은? 뭐가 제일 맛있어?
토마토.
고기.
고기?
네.
우리가 바베큐 할 때 토마토 구먹는 건 처음인 것 같아.
됐어, 됐어. 너무 욕심내지 마.
아, 그래? 알았어.
아, 그냥 넣는 거야? 뿌리는 게 아니고?
어, 위에 올릴까?
위로 올려봐, 그냥. 위에다 올려놔.
어.
돼.
나온다.
우와.
오로라빛 나오네.
저렇게 되는 거구나.
불빛.
아. 엄마 이거 봐.
찍어야 돼. 이제 깨끗이 치우고 모닥불.
무음으로 해, 무음으로. 우와.
여기 보여. 어, 넣었어? 잠깐만, 이거 아빠 줘. 다 아빠 줘. 아, 이거 어디서 찍어야 돼? 얘는 저쪽에서 다 같이. 아빠까지 다 나와야 돼. 엄마 사진이지? 응. 엄마? 어, 아빠, 아빠.
마시멜로 맛있나?
응. 너무 맛있어. 좋아, 좋아.
엄마도 불 잘 피우지?
응. 진짜인데?
있잖아, 네 두 눈 속에 그려진 달을 보고파. 있잖아, 네 목소리에 기대어 잠이 들고파. 너는 말야 날 깨우는 햇살이 되고 사랑스런 향기 되어 나를 채워가.
완전 얼었어.
간지럽히던 너의 숨결 부드러운
치즈, 딸기, 파파야, 메론, 사과, 방울토마토,
블레 and bread.
되어 내게 온다.
진짜 너무 좋아. 넓어서. 아, 막 이제 빵을 굽고 있어요.
있잖아,
이거 너 먹어.
네 미소에 내 가슴이 봄이 되었다.
왜?
있잖아, 네 생각에 내 마음에 꽃이 피었다. 너는 말야 내 깨우는 햇살이 되고 사랑스런 향기 되어 나를 채워가.
나리가 먹으니까
간지럽히던 너의 숨결 부드러운 바람이 되어 내게 온다.
잘 놀고 갑니다. 그래?
내게 온다.
음. 어?
너는 말야 내 깨우는.